7Carwash 코리아에서 개발, 생산하는 CL1700 CLD는 소량의 물로도 차량의 실내외의 오염물질을 스팀으로 완벽히 제거할 수 있습니다. 고온, 고압의 스팀을 이용하여 자동차의 오염물을 스크래치 없이 완벽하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. 또한 기존 물을 이용하는 터널형 세차기에 100분의 1 이하의 물을 사용함으로써 세차 후 오폐수가 거의 발생하지 않는 친환경 세차기입니다. 기존 세차기는 외부와 내부를 동시에 청소할 수 없지만 CL1700 CLD는 두 개의 호스를 제공해 외부와 내부를 동시에 청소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미세먼지로 인한 문제점이 사회적으로 대두되는 가운데 스팀 세차를 이용함으로써 자동차 실내의 미세먼지와 각종 세균 등을 제거하는 데 탁월합니다. 친환경 스팀 세차기 CL1700 CLD 7Carwash 코리아에서 만나보세요.